전남도가 전국 관광지 평가에서 지역 호감도 우수에 사 년 연속 선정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완도군의 대표 시장으로 명맥을 이어오고 있는 완도 오일시장이 완도 전통시장으로 이름을 변경합니다. 미세먼지 계절관리제 시행에 맞춰 내년 이월부터 삼월 말까지 수도권에서 배출가스 오 등급 차량 운행이 제한됩니다. 정부가 지난 이십삼 일 북한이 감행한 해안포 사격을 탐지하고도 북한 관영 매체 보도가 나온 뒤에야 늑장 발표를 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엔씨소프트가 리니지 투엠을 출시합니다. 리니지 M 출시 이후 이 년 반 만에 돌아온 빅 이벤트에 시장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 전남방송 뉴스 권민아입니다. 전라남도는 서울 마케팅연구소 제오 회 트래블아이 어워즈상 시상식에서 전국 광역지자체 가운데 지역 호감도 부문에서 사 년 연속 우수기관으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기초지자체 가운데 목포시가 음식 부문에서 최우수로, 광양시는 축제 부문 중 봄축제 부문에서 최우수 영예를 차지했습니다. 윤진호 전라남도 관광문화체육국장은 전남의 바다와 섬, 갯벌과 해안선 등의 풍부한 블루 관광자원과 우수한 문화유산을 연계해 다시 찾고 싶은 명품 관광지로 가꾸겠다고 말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에 개설되어 완도군의 대표 시장으로 명맥을 이어오고 있는 완도 오일시장이 완도 전통시장으로 이름을 변경합니다. 완도 오일시장은 올해 사월 새롭게 재개장 후 매일 운영되고 있음에도 오 일마다 열리는 시장으로만 인식되어 상설시장으로 새롭게 탈바꿈하려는 시장 상인들의 요구에 따라 완도 전통시장으로 명칭을 변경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군 관계자는 명칭이 변경되더라도 오 일마다 열리는 정기시장은 기존과 동일하게 운영된다며 시장 진입로 확보를 위한 노점 상인 길터주기와 상인회와 방문객이 함께 만들어가는 시장 등으로 변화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미세먼지 계절관리제 시행에 맞춰 내년 이월부터 삼월 말까지 수도권에서 배출가스 오 등급 차량 운행이 제한됩니다. 조명래 환경부 장관은 이십육 일 정부 세종청사에서 미세먼지 계절관리제 시행 준비 상황을 설명하는 한편 국민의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환경부는 현재 팔십팔 퍼센트인 전국 유치원 초중고교의 공기정화장치 설치율을 연말까지 백 퍼센트로 끌어올리고 사업장의 미세먼지를 관리하는 감시 인력도 현행 사백칠십여 명에서 칠백여 명으로 늘리겠다고 말했습니다. 정부는 오 등급 차량 운행 제한과 과태료 부과 근거가 되는 미세먼지 저감 관리에 관한 특별법 개정안의 신속한 처리를 국회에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북한이 연평도 포격 도발 구 주기에 맞춰 해안포 사격훈련을 한 것으로 확인되면서 우리 정부의 뒤늦은 유감 표명과 항의 수준의 대응이 적절했는지에 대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앞서 이십오일 조선중앙통신 등 북한 관영 매체들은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백령도 북동쪽에 있는 창린도 방어부대에서 직접 해안포 사격훈련을 지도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후 국방부는 북한이 구일구 군사합의를 위반했다고 유감의 뜻을 발표하고 항의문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이번 조치는 북한의 관영 매체 보도 이후 실제 사격이 있었던 지난 이십삼일 이후 사흘 만에 나와 우리 정부가 포격 사실을 은폐하려고 했다는 논란이 일었습니다. 국방부는 해안포 발사의 사전 탐지는 인정하면서도 은폐 및 축소 의도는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한편 우리 측 항의문에 대한 북한의 반응은 아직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엔씨소프트가 이십칠일 리니지 투엠을 출시합니다. 리니지 투엠은 사전 다운로드 첫날인 이십오일 구글 플레이스토어와 애플 앱스토어 양대 마켓에서 다운로드 인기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엔씨소프트는 원작의 재미를 이어가기 위해 쓰리디 모바일 게임 최초로 다른 캐릭터가 침범할 경우 서로 겹치지 않고 부딪히게 만드는 충돌 처리 기술을 적용했다고 밝혔습니다. 리니지 투엠은 피씨와 모바일을 오가며 게임을 즐길 수 있는 퍼플 서비스를 제공하며 십이 세 이용가와 청소년 이용 불가 등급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